좋아요.
이걸 앉아있어? 인생 꼬있다! 꼬있어!
돈이 걸릴 때 더 강해지는 남자 폴탄. 어? 고생하셨습니다. 진지한 칠선 진지게임 오랜만이군.
Surprise, motherfucker.
간다. 와! 오케이.
지랄 좀.
이게 아닌데. <clears throat> 아직 한 판도 안 졌어요. 이제 시작했는데 뭘 벌써.
뭔데 죽어 저 잡기는 병신 잡기가.
아직 한 판도 안 졌어. 어? 진지게임. <clears throat>
달려와서 자이언트는 선 넘었지.
어딜 앉으십니까 형님.
아, 씨야.
바로 no skill 일단 박아버려. 기선제압.
왜 이렇게 된 거지? 분명히 두 라운드 땄는데 왜 갑자기 게임이 꼬인 거지? 씨발.
1대0. 이게 진짜 아머킹이죠.
아, 맵 족같네. 아, 진짜 뭐 아머킹 맵만 나와. 폴탄 맵만 나와.
뭐래, 리차오랑이 좋으면 얼마나 좋은데. 호구 형이 아머킹을 할 줄 몰라서 그래요. 리차오랑 아머킹 상성도 제가 그때 알려드렸는데. 리차오랑이 개사기라고. 제가 지금 어마무시하게 잘하고 있어서 이기는 겁니다 이거. 원래 상성 쩔어요 이거. 조졌다.
아, 씨발. 대구 인플렉.
와 씨발 이게 안 닿네. 아 개사기 캐릭.
대구렉.
오야 이거 봐. 뭐만 하면은 벽공. 오야. 와 이게?
또 역전 당하는 거 아니지?
<clears throat> 그렇죠. 페페 승승승.
어!
어! 아, 제기랄. 까비.
18놈. <laughs> 저래놓고서 아 까비 이럴 거 아니야. 아 까비 지랄하고 있네.
까비. 아, 개극혐. 아, 리차오랑 해. 아씨.
아니 미친 씨발. 아 폴탄 맵. 야 왜 벽 아니야?
와, 레아 눌렀어 방금.
아니 왜 힐부가 안 들어가? 뭔데 저거 발동 14야?
아, 이게 좋아요.
이걸 앉아있어? 인생 꼬있다! 꼬있어!
제가 이벤트전에서 져드렸던 것은 호그 형님 주머니 좀 메꾸라고 해드린 건데, 돈이 걸릴 때 더 강해지는 남자 폴탄. <clears throat> 좋아요.
이 씨발 제자리 걷기!
와! 조졌다. 삥. 너무 뻔해. 너무 뻔해.
아 왜 안 풀려 진짜. 나.
3승. 어쩐 일로 농락은 안 하냐고요? 진지 빡겜이니까 막판에 할 거야. 확실시 됐을 때 그때 할 거야.
이거지! 인피니티 뻔하게 쓰면은 횡으로 피하면 돼요.
카운터!
아!
에.
이런. 아! 아! 제기랄, 씨. 아, 확 갔네, 그냥. 아깝다.
아, 존나 잘하네, 씨발.
와, 잠깐만.
아유, 씨발! 안돼.
아, 이거 너무 강수였나? 못 죽이겠다. 죽이나? 와! 대박! 어허.
존나 멋있었어.
와, 조졌다. 왜 이렇게 잘해? 아, 킹 한번 해봐야 되나, 이거? 와.
Oh, thank you.
아, 인피니티에 너무 말리는데? 어? 바가지를, 오케이.
What the fuck is that?
와, 두 번? 아, 안 돼, 씨. 아, 차라리 바로 쓰지. 나이스, 존나 잘 때렸다, 이거.
오, 그건 너무 강수 아닌가요, 형님? 어! 컷!
뚝배기.
후, 빡세네. 좋아요. <clears throat>
달려와서 저거 너무하는 거 아니야 저거 진짜? 아 대시 왜 안 되는데. 또 막았어. 왜 대시에서 가드가 안 됐을까요?
아! 개까비. 컷. 꽁스! 아니, 뭔 날이에요. 그냥 평소처럼 하고 있는데.
내 생각에는 폴탄 해킹 것 같아. 저기서 슬라를 막을 수 없어. 또 했어. 안돼 안돼.
나이, 아! 불스였는데, 아! 개까비.
폴탄 저기도 쟤도 분명 불스했을 거라고.
아, 이걸 졌어. 아, 병신. 아, 불스 삑사리가 왜 거기서 나니, 하필. 일부러 딱 노리고 있었는데. 오잉?
여기서 이제 폴탄맨만 안 걸리면은 좀.
킹 한번 뽑아야 되나, 이거? 킹으로 분위기 전환 한번 해? 킹으로 분위기 전환 한번 해? 외국인들이 놀라는 나의 빛과 같은 웨이브를 보여주지. 제가 잘하거든요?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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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. 폴탄! 아야, 아. 괜찮아요. 맞아줄만 합니다. 별로 안 아프죠, 이거? 아, 괜찮아. 맞아줄만 해. 죄송합니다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봐주시기를. 왜 저게 이기지?